미스트롯 3는 그간 국민 MC 김성주와 마스터 장윤정을 비롯한 화려한 출연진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국을 뜨겁게 달군 이 프로그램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감동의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죠. 이제 긴장감 넘치는 이 순간, 우리는 미스트롯 3위 마스터들 중에서 출연료가 가장 높은 7인을 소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특별한 매력이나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높은 출연료를 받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시죠. 7위는 가수 김연우의 출연료 1100만원이다. 본명 김학철인 그는 1971년 7월 22일에 태어나 돌마초등학교, 송림중학교, 성일고등학교를 거쳐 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와 중부대학교 실용음악학과에서 학문을 쌓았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1996년 토이의 2집 앨범 YOUHEYOL로 시작되어 이제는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이자 보컬 트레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연우의 가창력은 마치 목에 CD를 넣고 직접 돌리는 듯한 수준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음반에서 나오는 목소리와 실제 목소리 사이에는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그의 라이브 무대는 언제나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슬픈 노래를 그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담담하게 불러내면서 청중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는 것이 그의 특징입니다. 발라드 장르에서 그는 정석이자 살아있는 textbook으로 불립니다. 김연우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성공 이야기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에 있어 한 획을 그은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의 목소리는 시대를 아우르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이야기하는 예술가입니다. 6위는 붐이 출연료 1300만원이다. 대한민국의 방송계에는 많은 인재들이 있지만 붐, 본명 이민호 만큼 독특한 캐릭터와 재능을 가진 이는 드뭅니다. 1982년 5월 10일 생인 그는 안양예술고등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하고 현재 고려사이버대학교 융합경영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방송인으로서 붐은 그의 다재다능함과 뛰어난 진행 능력으로 인정받아왔습니다. 그의 수상 경력은 그의 능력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2005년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진행자 부문 신인상을 시작으로 2009년 SBS 연예대상의 버라이어티 부문 신인상, 그리고 이후로도 강심장, 분분파워, 구해줘, 홈즈, 안 싸우면 다행이야 등의 프로그램에서 여러 상을 수상하며 그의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구해줘, 홈즈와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서 보여준 그의 MC 능력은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2022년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남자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한 2023년에는 KBS 연예대상에서 프로듀서 특별상을 수상함으로써 그의 다양한 방송활동을 인정받았습니다.
방송인 부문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으로 대한민국 방송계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활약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5위는 가수 진성의 출연료 1600만원이다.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의 빛나는 별, 가수 진성, 본명 진성철, 은 1960년 8월 6일에 태어나 한국 트로트 음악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이 담긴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대중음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진성 씨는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여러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특별상을 트로트의 민족심사위원단과 함께 수상했으며 같은 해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는 성인가요 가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업적과 대중적 인지도를 입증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2019년에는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드에서 트로트 대상을 수상함으로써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기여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제16회 대한민국 전통가요대상에서 전통가요상을 수상하며 전통적인 가요 장르에 대한 그의 깊은 이해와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성 씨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지속적인 노력으로 트로트 음악을 대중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으며 그의 곡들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위안을 주고 있습니다. 4위는 가수 박칼린의 출연료 1,800만원이다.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인 박칼린은 다양한 직업을 가진 인물로 연극배우, 뮤지컬 배우, 보컬 트레이너, 음대 교수, 음악 전문 감독 등을 역임했습니다. 처음 마스터로 참가 제안을 받았을 때 많은 고민 끝에 참여를 결정했으며 그녀는 자신이 다양한 음악 장르에 대해 열린 태도를 가지고 새로운 인재 발굴에 관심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심사위원으로서 박칼린은 카리스마 있고 냉철한 평가로 호랑이 마스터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관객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완벽해야 한다는 심사 기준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트로트 장르에 대해서는 대중과의 빠른 소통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가창자의 뛰어난 실력을 요구합니다. 3위는 가수 김연자의 출연료 2,100만원이다. 대한민국의 가수 김연자는 1959년 1월 25일에 태어나 광주 대성국민학교를 졸업하고 광주 수피아여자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인물이자 조용필과 함께 원조 한류스타로 손꼽히는 거물 가수입니다. 특히 김연자는 일본에서 큰 성공을 거둔 가수로 80년대와 90년대의 엔카의 여왕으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일본 내에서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으며 한국인 가수 중 일본에서 가장 알려진 인물 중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김연자는 국내 활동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고 2016년에는 그녀의 노래 아모르파티가 국내에서 역주행하며 대히트를 치는 기적을 이뤘습니다. 이 노래는 젊은 세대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으며 김연자의 음악적 영향력을 새롭게 증명했습니다.
2위는 가수 장윤정의 출연료 2,600만원이다. 1980년 2월 16일에 태어난 장윤정은 1999년 제20회 강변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그녀의 데뷔는 트로트 음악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2004년에 발매된 정규 1집 앨범 어머나는 그녀를 대중음악계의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 음악의 부흥을 이끈 대표적인 가수로 2000년대부터 현재까지 트로트 장르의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데뷔 이후 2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며 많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음악은 그녀만의 개성과 감성이 담겨 있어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와 감동을 전달합니다. 그녀의 지속적인 활동과 성공은 트로트 음악이 세대를 넘어서 사랑받을 수 있음을 증명하는 예가 되고 있습니다. 1위는 가수 장민호의 출연료 2,800만원이다. 1997년 아이돌 그룹 유비스의 멤버로 데뷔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이후 2004년 발라드 그룹 바람으로 재데뷔했으나 역시 실패했습니다. 2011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여 사랑의 누나를 발표했지만 처음에는 큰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KBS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에서 렌과 함께 렌민호 팀을 이루어 우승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2013년 남자는 말합니다가 성인가요 시장에서 히트하며 장민호는 17년간의 무명생활을 청산하고 인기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초기에는 반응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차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미스터트롯 출연으로 그의 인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연 후 장민호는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MC로서도 활약하며 그의 가수 생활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스트롯 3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7명의 마스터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미스트롯 3에서 이들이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어떤 새로운 인재들이 대중 앞에 등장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한국 트로트 음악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여러분의 열정적인 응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